자, 안녕하세요. 종빈입니다. 많은 분들이 초보자용 강의를 요청하셔서 초보자용 강의 오늘 바로 코가 막히고 기가 막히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건 바로 오목에 대한 기본적인 시스템, 바로 오목 룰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왜 안 되는 거고 이건 왜 되지? 라는 말이 나오지 않게끔 우리가 일단 어떤 게임을 하든 간에 이 게임 시스템이 어떻게 굴러가는 건지 정확히 알고 넘어가야 확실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보다 쉬운 이해를 위해서 오목도화를 잠깐 준비해봤습니다. 아주 먼 옛날 아주 아주 아름다운 선녀와 등짝이 듬직한 나무꾼이 살았어요. 어쩌다 둘이 한번 숲에서 만나게 되었고 이 당시 가장 재밌는 오락인 내기 오목을 하게 됩니다. 이기면 서로에게 원하는 것을 얻는 걸로요. 결과는 선녀가 패배해버려서 천국으로 가는 선녀 옷을 뺏기게 돼버립니다. 선녀는 본전이라도 찾으려고 계속했지만 선녀의 눈부시고 거듭된 패배, 결국 둘이 같이 부부로 살게 돼요. 이래서 도박이 무섭습니다. 아, 스토리가 원래 이게 맞냐고요? <laughs> 예, 뭐 아무튼 그렇다 치고, 근데 둘이 어느 날 하루 종일 오목을 두는데 등짝이 듬직한 나무꾼 흑돌이 계속 이기는 거예요. 예, 선녀는 너무 억울해서 나무꾼에게 클레임을 걸게 됩니다. 이건 내가 너무 불리하다, 억울하다, 흑도 제한을 두자. 자, 이렇게 해서 흑돌이 쌍삼, 쌍사, 육목 이상을 못 두게 하는 국제 오목룰 렌주룰이 탄생하게 됩니다. 자, 앞으로 우리 이 쌍삼, 쌍사, 육목 이상 만들어지는 자리를 우리는 금지할 금, 금수라고 부르기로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쌍삼이 무엇이냐? 말 그대로 돌 하나를 두었을 때 삼공격이 동시에 두 개 만들어진 자리를 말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진행했을 경우 오목이 아주 쉽게 만들어집니다. 그렇기에 흑이 이 자리를 두게 되면 패배하게 됩니다. 물론 백은 제한이 없기 때문에 마음대로 둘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특권이죠, 특권. 그리고 이렇게 띄어진 것도 쌍삼에 해당합니다. 이게 3 공격이기 때문에 띄어진 3도 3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자리도 쌍삼에 포함됩니다. 물론 백은 가능하지만요. 자, 그 다음에 쌍사로 넘어갈게요. 쌍사도 마찬가지예요. 쌍사도 돌 하나를 두었을 때 4공격이 동시에 두 개 이상 만들어진 자리를 말합니다. 렌주룰에서는 흑이 쌍사를 두는 것을 금지했기 때문에 두면은 바로 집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띄어진 4들도 4에 해당하기 때문에 4사 금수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백은 4사를 두는 게 가능하지만요. 그 다음에 예외로 하나 또 보여드릴 게 있다면은 지금 이 자리도 4사금수에 해당하는데요. 이거를 두게 되면은 일단은 오목이 될 수 있는 자리가 두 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것을 4사금수라고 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뚝 잘라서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4공격이 되고요. 이렇게 뚝 잘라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4공격이 되겠죠? 겹치긴 하지만 어찌됐든 4공격이 두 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자리를 4사금수 자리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백은 가능합니다. 흑은 못 두고요. 잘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육목금수. 육목금수는 6목 이상 만들어지는 것이 금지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가 한 수를 두면 6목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래서 흑은 6목 이상 만들어지는 자리를 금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두면 또 지고요. 백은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백은 최대 9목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백은 6목 이상 만들어지면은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목을 안 만들어도 백은 5에서 9목까지 두면은 승리하게 됩니다, 게임에서. 그리고 예외사항이 있다면은 지금 보면은 여기가 쌍삼 자리지만 이렇게 오목을 만들면은 33 금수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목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오목이 만들어지면 그냥 이기는 거기 때문에 쌍삼이 만들어져도 오목을 만들면 그냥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흑이 그러면은 쌍삼이랑 쌍사 그리고 6목 이상 못 두면 어떻게 이기느냐? 흑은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43을 만드는 건데요. 네, 여기가 43 자리죠. 이 자리를 두면은 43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흑은 43으로밖에 못 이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흑은 유일하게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 43입니다. 43. 자, 그리고 백은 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추가되는데, 왜냐면은 흑이 쌍삼이랑 쌍사 그리고 6목 이상 못 두잖아요. 그래서 백은 이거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흑이 쌍삼인 상태죠. 근데 여기를 두면은 흑이 계속 못 둡니다. 아래쪽으로 막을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하면 오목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이거를 백의 금수 유도 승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백은 흑이 못 두는 자리를 이렇게 공격을 하면은 흑이 여기 자리를 못 두기 때문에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외로 오목을 좀 하신다는 분들도 헷갈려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거짓금수라는 친구인데요. 얼핏 보면은 여기가 쌍삼처럼 보이지만 여기는 쌍삼이 아닙니다. 네, 쌍삼처럼 보이는 거짓금수예요. 왜 그러냐면은 이걸 진행을 시키면은 3을 쳤죠? 막았을 때 자, 치고 막히면 오목이 만들어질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그냥 3 공격 하나 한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2, 3은 그냥 막힌 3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금수가 아니다. 그리고 또 거짓 금수가 또 있다면은 지금 보면은 이게 원래 쌍삼 자리거든요. 근데 이 상태는 또 쌍삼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3을 치면은 막았을 때 여기가 44 금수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진행했을 경우 오목을 만들 수가 없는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쌍삼 금수에 해당하지 않고 거짓 금수라고 불립니다. 네, 진행했을 때 여기가 44 금수가 걸리기 때문에 오목을 만들 수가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헷갈려 할 텐데 이 자리가 거짓 금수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흑은 43으로밖에 못 이긴다고 했었는데 아주 극악의 확률로 43을 안 두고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지금 보면은 여기가 44 금수 자리죠. 그래서 흑은 이걸 못 두는데 이 상황에서 흑이 3을 치면은 44 금수가 없어지죠? 왜냐면은 이게 4공격이 아니다 보니까, 그쵸? 이 자리가 두면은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가 유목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오목으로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 306을 저희는 금수 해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 강의 1탄을 찍게 되었고 2탄은 앞으로 저희가 이해를 하려면 용어 정리가 필요할 것 같아서 다음 편은 용어 정리편이 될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초보자 강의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